조선후궁열전 상상임신으로 삼십 개월이나 산실청을 설치하도록 한 정조의 간택 후궁 화빈 윤씨. 화빈 윤씨는 정조의 두 번째 간택 후궁으로 삼간택을 거쳐 정조 사 년인 천칠백팔십 년에 궁호는 경수, 화빈으로 책봉되고 자경전에서 가례를 올렸으며 순조 이십사 년인 천팔백이십사 년에 사망했습니다. 본관은 남원으로 판관 윤창윤과 벽진 이씨의 딸인데 효의왕후가 자녀를 낳지 못하고 첫 번째 후궁 원빈 홍씨가 입궁한 지 일 년이 채 안 돼서 자녀가 없이 갑자기 일찍 졸했습니다. 그래서 왕실의 후사를 잇기 위해 두 번째 후궁을 간택했는데 정조 사 년인 천칠백팔십 년 삼월 십일, 십육 세의 화빈 윤씨가 입궁해 후궁으로 책봉되었을 때 정조의 나이는 이십구 세였습니다. 정조 사 년인 천칠백팔십 년 삼월 십이일 자경전에서 화빈의 가례를 행했는데 예조가 화빈의 관례 길이를 택했는데 삼월 십오일 오시였습니다.
이번 새 간택에 영릉의 영으로 있는 윤창윤의 딸이 나갔다. 재작년에는 원빈 홍씨의 의대를 명나라의 예에 따라 황귀비의 예를 따랐다. 다만 이번에는 조선의 예법을 따라 내명부 정일품 빈의 예법으로 거행했다. 황윤석, 이재난고. 화빈 윤씨는 중궁을 분수에 지나치게 질투했고 성빈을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저주했다. 이로 인하여 죄를 얻었고 대궐 안에 엄히 가뒀다. 의논하여 대궐에 방을 내렸다. 황윤석, 이재난고. 의빈은 자현병세가 있었고 사망했다. 대개 화빈 윤씨가 독을 썼다고 했다. 윤씨에게 심히 죄를 물어 내쫓았다. 황윤석, 이재난고.
자현은 임신 때에 태기가 조화되지 못하고 위로 치밀어 가슴이 부어오르는 것처럼 아픈 병증을 말합니다.
의빈성씨는 약 육 년 동안 최소 세 번, 최대 다섯 번이나 임신하고 의빈성씨 사후에 간택된 후궁 수빈 박씨는 십사 년 동안 순조와 숙선옹주를 낳았습니다. 수빈 박씨가 입궁했을 때 화빈 윤씨의 나이는 스물세 살로 한창 임신을 할 수 있는 나이임에도 굳이 새 후궁을 간택한 것을 보면 화빈 윤씨는 그간의 행적과 시기 질투로 인해 총애받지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명문가에서 태어나 입궁해 비노와 궁호를 받아 가례를 치르고 입궁한 지 약 구 개월 만에 임신까지 하면서 탄탄대로를 걷는 듯 했지만 출산 예정달이 지나도록 출산을 못했습니다. 상상 임신이었기에 유산한 기록도 없는데 당시 정조는 해산달 당일에 되어서야 산실청을 세우도록 했기 때문에 겉보기나 진맥 등에서는 진짜 임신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효의왕후와 의빈성씨를 질투해 따로 방이 내려졌다는 기록이 남은 것으로 보아 당시 여성에게는 금기시되는 투기가 지나치게 심했던 것 같습니다.
이후 문효세자가 당시 유행하던 전염병, 홍역으로 요절하고 몇 개월 뒤 세자의 친모인 의빈 성씨가 만삭의 몸으로 사망하자 화빈 윤씨와 고모부 조시위가 저주하고 독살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문효세자 요절의 배후를 성토하는 과정에서 조시위는 화빈 윤씨의 산실청을 삼십 개월이나 주관하여 세자 책봉을 늦추려 했고, 문효세자와 의빈 성씨에게 약을 잘못 올리게 했다는 의혹 등으로 위리안치되었습니다. 화빈 윤씨의 이후 활동상은 육십 세에 사망할 때까지 찾을 수 없는데 실록에도 일체 등장하지 않을 뿐 아니라 한중록에도 다른 후궁들인 의빈, 원빈, 수빈만 언급되고 화빈은 한마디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정조실록 십오 권, 정조 칠 년 삼월 삼 일 갑오 세 번째 기사, 천칠백팔십삼 년 청건룡 사십팔 년 대사간 신흥현을 사적에서 삭제하라고 명하다. 대사간 신흥현을 사적에서 삭제하라고 명하였다. 신흥현이 상소하기를 건국 이래로 어찌 이십여 달이나 산실청을 둔 때가 있었습니까? 기만하는 습관에 대해 신은 통분해하고 있습니다. 의관 오도형, 정문수 무리들이 감히 이치상 있을 수 없는 일을 가지고 임금의 앞에서 장담을 하여 열 달의 뒤로 삼 년이란 오랜 세월을 끌어왔습니다. 정조실록 이십삼 권, 정조 십일 년 일월 십구 일 무자 다섯 번째 기사, 천칠백팔십칠 년 청건룡 오십이 년 정원유경 영의정 김치인이 조시위의 일에 대해 말하다. 이어서 영의정 김치인에게 물으니 김치인이 말하기를 이 일은 산실청에서부터 삼십사개 이르렀을 때까지 여왕의 말이 이미 의혹스러운 것이 많았는데 임인년 가을의 대경에 대해서는 참으로 타고난 천성을 지키려는 자라면 그 누군들 기뻐하지 않았겠습니까만 어떤 종류의 의로는 공공연히 말하기를 꺼려서 나라의 경사라는 두 글자를 모든 장주와 말하는 사이에 금법이 마련되어 있는 것처럼 하였기 때문에 대소가 함께 분개하고 나라 안에 말이 들끓어 모두 한 곳에 의심을 두었으나 다만 감히 말을 하지 못할 뿐이었습니다.
다른 후궁들은 출산 기록이 있는 조선왕조실록, 선원계보 기략 등 어디에도 화빈의 출산과 자식에 대한 기록이 없었습니다. 그동안 임신 기록만 있고 출산 기록이 없어 의문이었는데 황윤석의 이재난고에서 대놓고 화빈 윤씨가 아이를 낳지 못했다고 명시되어 있다는 것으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산실청이 삼십 개월 넘게 설치되었다는 이재난고의 기록은 조선왕조실록과의 기록과 일치하며 정조가 문효세자 출생 당시 비로소 아비라는 소리를 듣게 되었다고 말해 문효세자가 정조의 첫 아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천칠백팔십일 년 일월 십칠일 화빈 윤씨가 임신하여 산실청을 설치했으나 그로부터 십 개월 후인 천칠백팔십일 년 십일월 이일 화빈 윤씨의 출산을 기다리는 기록만 있을 뿐 출산을 했다는 기록은 없는 것입니다. 즉 열 달 동안은 배가 불러 있었다는 얘기로 따라서 진맥을 잘못했거나 유산한 것은 아니고 상상 임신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화빈처럼 효의왕후도 상상 임신을 했었는데 화빈과 다른 점이 효의왕후의 경우에는 상상 임신이었어도 산실청을 철수한 기록이 실록에 남아있습니다. 그에 반해 화빈의 경우는 산실청을 철수한 기록이 어디에도 없으며 이미 의혹스러운 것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재난고에 따르면 의빈성씨가 문효세자를 낳은 후에도 화빈 윤씨의 산실청이 지속되어 문효세자의 원자, 정호가 늦어졌으나 천칠백팔십사 년 문효세자는 삼 세의 어린 나이에 왕세자로 책봉되었습니다. 이는 정조의 차남인 순조가 십일 세의 왕세자로 책봉된 것과 비교해 매우 빠른 일이었는데 화빈의 산실청이 삼십 개월 이상 지속된 것과 관련되어 천칠백팔십칠 년 일월 십이일 화빈의 인척인 조시위는 귀양을 갔습니다. 순조 이십사 년인 천팔백이십사 년 육십 세에 졸했는데 묘의 초장지는 서울 북아현이었지만 현재는 경기 고양시 서삼릉 후궁묘 빈 귀인 묘역에 있으며 표석엔 화빈 남원 윤씨지묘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조의 세 번째 후궁인 의빈 성씨와의 사이는 화빈의 일방적 질투 때문에 최악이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화빈은 간택을 통해 들어온 반가 출신이고 의빈은 세자를 낳고 총애를 받긴 했지만 궁녀 출신 승은 후궁일 뿐이었습니다. 화빈이 입궁한 시기와 의빈이 승은상궁이 된 시기는 비슷한 천칠백팔십 년인데 정조가 화빈이 참여한 후궁 간택은 주저했지만 의빈에게는 승은을 내린 때부터 화빈 쪽에서 의빈을 싫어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후 화빈이 상상임신으로 산실청이 설치된 지 약 일 년 팔 개월 동안 감감무소식일 때 의빈 성씨가 왕자를 낳았고 의빈이 방중술을 써서 왕자를 낳았다는 소문이 지겹게 떠돌았습니다. 후계를 바라던 왕실의 웃전 어른들이 이런 소문을 퍼뜨렸을 리는 만무하니 화빈 측에서 의빈을 모함하기 위해 퍼뜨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실제로 화빈의 고모부인 조시위는 화빈이 후궁이 된 후 임금의 외척을 자칭하며 조정일을 제멋대로 좌지우지했고 문효세자가 출생한 이후에는 의빈에 대한 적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화빈의 출산에 대한 기대를 버리지 못했는지 시간 끌기로 왕자의 책봉을 훼방 놓던 조시위가 화빈의 산실청 문제 등으로 제주도에 의리안치되자 화빈은 목이 쉬도록 울며 의빈 성씨를 원망했다고 합니다. 이런 일들로 화빈을 안에다 엄히 가두고 궁호를 방으로 강등할지 의논했다는 소문과 만삭의 의빈 성씨가 갑작스럽게 사망하자 화빈이 의빈을 독살해서 내쳐졌다는 소문이 돌아다닐 정도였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돌 정도로 화빈이 의빈을 극도로 싫어했고 그 이야기가 세간에 알려질 정도로 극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버지 윤창윤은 종오품 판관으로 그리 높은 벼슬은 아니나 정조의 최측근이자 영의정이었던 서명선과 인척관계였고 서명선과 같은 소론계로 삼간택을 거쳐 입궁했으나 사실상 사전에 내정된 상태였습니다.
일성록의 화빈 윤씨의 친정아버지인 윤창윤과 그의 형제들인 윤창념, 윤창순 세 사람이 피해자의 시할아버지의 무덤 근처에 윤창순의 철을 몰래 매장한 일이 있어 피해자가 관청에 청원을 합니다. 관청은 윤창순에게 대령하라는 지시를 내리지만 윤창순이 공갈하며 끝내 대령에 응하지 않아 조사에 차질을 빚었고 이의 형조를 거쳐 정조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정조는 어찌 감히 이러한 일을 할 수 있단 말인가라며 관찰사에게 단단히 일러 즉시 상세히 조사하고 정조 자신에게 올리는 문서로 보고해서 엄히 처리하라는 전교를 내린 일도 있었습니다. 이천팔 년 엠비씨 이산에서는 유연지가 연기를 했는데 극중에서 의빈 송씨와 거의 비슷한 시기에 임신해 같은 날에 출산을 했는데 의빈이 원자를 낳았고 화빈이 옹주를 낳은 것으로 나옵니다. 참고로 화빈 윤씨가 낳은 딸은 요절했으며 이후 후사를 두지 못했다는 잘못된 정보가 이재난고의 번역 전까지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엠비씨 오초매 붉은 끝동에서는 이서가 화빈 윤씨를 연기했는데 극중에서 윤현주라는 이름도 설정되었습니다. 오늘 조선후궁열전은 상상임신으로 삼십 개월이나 산실청을 설치하도록 한 정조의 간택후궁 화빈 윤씨였습니다.